방이 열 개가 되는 집주인이 예수님을 모시고 가장 좋은 방을 드렸습니다. 그날 밤 마귀가 그 집에 찾아왔습니다. 집주인은 마귀와 열심히 싸웠지만 예수님은 나오지 않으셨습니다. 혼자서 마귀를 간신히 물리친 집주인은 예수님께 왜 돕지 않았냐며 불평했습니다. 그러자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모르는 소리 말게. 자네가 나에게 준 이 방을 나는 철통같이 지키고 있었다네. 그러자 집주인은 방 다섯 개를 예수님께 드렸습니다. 이 정도면 많이 드렸다고 여겼습니다. 그날 밤 또 마귀가 찾아왔습니다. 여전히 이 집주인은 혼자 싸워야만 했습니다. 불평하는 집주인을 향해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. 자네가 준 방 다섯 개를 내가 철통같이 지켰다네. 그제서야 집주인이 깨달았습니다. 예수님, 이제부터 예수님이 이 집의 주인이십니다. 다 가지십시오. 그날 밤 마귀가 다시 찾아왔습니다. 문이 열리고 마귀를 맞이한 것은 예수님이셨습니다. 마귀가 깜짝 놀라 절하며 말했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집을 잘못 찾아왔습니다.